이번에는 치킨이 아니고 피해량 천을 넘기는 미션이네. 한번 가보자. 가봅시다. 아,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나도 이제 슬슬 날씨가 좋아지니까 밍이 데리고 많이 놀러 다녀야겠다. 애견 카페도 좀 가고 봄 되면 좀 가야지. 백토 주치 밍이라고 하니까요. 바밍이?
귀가 안 좋아서리 보이는 족족 이었구무니카 아, 쪽쪽이었음이니까 귀먹은 놈의 스키.
응? 무슨 드립을 친 것 같은데 잘 이해를 못했어. 엔지 엔지 다시 다시 다른 드립 준비해와. 봐봐, 시청자분들도 뭐지 그러잖아. 못 알아들었대잖아. 그런 건 거의 그냥 쇼미더머니에 먹히는 그런 거였다고. 다시 다시 엔지 났어? 일본인이냐고요? 아니요, 일본인이 아니고요. 저 프리저말을 따라하는 건데요. 드래곤볼 프리저라고 아시나요 혹시? 봐봐, 시청자분이 나가리 됐어요 그랬잖아. <laughs> 이뚝만 줘라. 이뚝. 이뚝하고 투척무기.
난 이걸로 천딜 뽑아볼게. 브스스랑 벡터 조합으로.
취해서 사리분별이 안되문이다. 사고치기 전에 자겠수문이다. 실수는 안하고 도망가는 너무스키.
<laughs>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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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어. <laughs> 이제 다음 드립 준비해 온다고 저러면. <laughs> 드립 한 드립 한번 실패하면은 드립 센 걸로 준비해 온다. 어. 저번에는 내가 어떤 드립을 쳤는데 우 노잼 노잼 그랬거든. 근데 나한테 매정한 놈의 새끼이다. <laughs> 잘하다가 한 번 실수할 수도 있는데 <laughs> 나한테 매정한 놈의 새끼래. <laughs> 아주 그래도 드립이 나날이 발전을 하고 있어. 잘하고 있어. 프리저님 아주 잘하고 있고. 어... 투척 무기가 술탄 하나밖에 없어. 안 되는데 조금만 주세요. 그래도 좀 있어야지 싸울맛 나지. 적 자꾸 뺏어오라는 소린가? 에이 가자. 아니다, 여기까지만 파밍하고 가자. 어차피 여기까지 온 거. 있을 건 있어야지. 안 그래요? 이 사녹은 다른 건 몰라도 투척 무기가 진짜 중요하거든요. 엄폐하고 엄폐물 거리가 되게 짧기 때문에 거리가 가까워가지고 디엠알 쏘는 거보다는 에스엠지나 아니면은 이제 뭐 에이알, 근접 샷건류 이런 거 좀 많이 쓰거든요. 그리고 위험한 상황에서 풀어나갈 수 있는 게 또 투척 무기라서. 와, 없어. 가자. 없으면 뭐 가서 뭐 해야지. 없다 없다. 진짜 열심히 찾았는데 안 줬어. 나머지는 인간 파밍으로 최대한 한번 해볼게요. 한 명한테만 잭팟 터지면은 많은 거 갖고 올 수 있거든요.
어? 비상호출이네? 너무 좋은데? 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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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뜬. 삼십 초. 안 되지. 부스스인데. 부스스인데 안 되지. 어떻게 왔어 여기? 음? 어? 내 시체 박스 어디 갔지? 저 있다. 당신은 누구십니까? 누구신데 그렇게 뒤에서 나타나신 거죠? 드라곤오프인데 조금만 신중하게 딱 헤드 쏘지. 사거리 나왔는데. 근데 이 친구도 투척 무기가 없어요. 뭐 갖고 온 게 없어요. 맞죠? 구탄 오백 발. 십 초. 오백 발 처음 봐요. 출발! 여기로 떨어질까? 어, 비상호출 탈 때 총 쏘는 사람이 있으니 조심하세요. 그래서 제가 연막 바로 쳤죠. 혹시나 쏘는 사람이 있을까봐. 그리고 저는 센터로 들어가도록 할게요. 좀 좋은 자리를 먼저 점령하기 위해서.
치지직도 동시 송출 중입니다. 오셔서 팔로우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합니다.
맞아요. 치익도 한 번씩 와주시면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프리미엄 천원 감사해요. 이쪽으로 왔는데 아무도 없나? 찾아다니는 서비스를 해야 되나? 안 보이네. 이쪽 라인에 없나 본데? 좀 있을 줄 알았는데? 자기장이 좋아서? 가야겠다. 비상호출이다. <coughs> 아니면 매달려 있고. 야, 나 완전 가운데인데? 뭐야? 핵이다. 헐! 헐! 뭐 부르지? 장갑차 불러와야 되나? 바퀴 부수고 위에다 던지고.
아우 까비, 아우 깝깝까비. 큰일이다. 이 친구한테 너무 많은 투척 무기를 써가지고 이 친구가 투척 무기를 하나도 안 갖고 왔어. 도움이 하나도 안 되네. 장갑차 부르면 오히려 킬이 좀 잘 안 나오지 않을까? 적을 부르는 소환술. 올라온다. 보기 괜찮은 것 같아. 여기다 핑 찍어놓고. 와, 나 가운데야. 미쳤다. 가자. 보급 먹고 오죠. 아, 제발 파마스 나와라. 나 이 총 쓰게. 어? 제발 나 파마스 쓰고 싶거든? 아, 파마스 쓰고 싶대. 미쳤나봐. 다른 총 쓰고 싶지 않거든? 이 총 쓰고 싶어. 그러니까 파마스 나와. 내가 절대 먹고 싶지 않게. 조금 빨리 내려와 줄 수 있겠니? 나 성격이 급한데. 빨리. 빨리 빨리.
아, 이건 써야 돼. 어쩔 수 없어. 아니야. 그럴 수 없어. 야, 얘들아, 내가 못 쓰면 너네도 못 써, 알지? 어, 이거 내가 불렀는데 누가 쓰면 배 아파서 야, 잠 못 자 오늘. 어, 못 써. 뒤로 오는 친구들이 아무도 없어? 열여덟 명이나 살았는데 이쪽 라인에 아무도 없다고? 온다 온다 온다. 물가에 한 명. 피해량을 좀 올리는 방법. 일단은 한 대 맞춰놔. 한 대 맞추고 모른 척해. 한 대 맞추고 절대 모른 척해. 피 감게. 자, 한 발씩만 쏘는 거. 무조건 한 발씩만. 무조건 한 발씩 들어가게끔 냅두고. 모른 척해, 모른 척. 야, 너 이제 빨리 와야 돼. 자기장 멀어졌어. 빨리 와, 빨리, 빨리. 빨리. 빨리 나와! 오 초 남았어. 정신 차려. 맞춰놓고. 오케이. 일단 들어가면서 싸우자. 알았지? 들어가면서. 어? 거기 있는 줄 알고 있는 거 아니야, 내가?
안돼, 걔 잡으면 안돼. 걔 내 거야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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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, 빨리 들어와. 나 먹을 거 먹어야 돼. 빨리 와, 빨리. 일단 피 채우고 와. 피 채우고 그래야지 피해량 올라가니까 빨리 먹어. 야 이씨, 그거 거기서 죽냐? 아유, 하여튼 그냥 꼴보기 싫어. 죽겠다, 죽겠어. 뭐 먹었어? 아, 뭐 먹은 것도 없네. 아, 나 길리 바꿔갖고 이거 똥길리인데 좀 이쁜 걸로 바꿔갖고 색깔. 자전거? 아, 깜짝이야. 기절할 뻔했네. 와. 캐캐캐. 톡 톡 톡 톡 톡 톡. 피, 피, 피가마, 피가마. 죽이지마, 죽이지마, 죽이지마. 절대 죽이지마. 피가마, 피. 내가, 내가 그냥 마무리할게. 어쩔 수 없다. 자, 이제 얘야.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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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. 헐. 톡. 아! 아! 안 돼! 죽으면 안 되는데! 어. 헐. 제가 내 피해량 한 사백 올려줘야 되는데? 아니, 이게, 이게 내 원하는 그림이 아닌데? 그래도 먹었으니까. 부스스판이었네요.
그래도 사녹 치킨은 귀하죠. 자, 피해량 한번 볼까요? 와, 대박. 천 피해량 이상 나오는 건데 미쳤네. 레전드. 칠 킬 했는데 내 거에 그냥 다 맞고 죽었나 보네. 어쩐지 이번 판 뭔가 내가 싸울 때 존이 같더라. 아, 난 미치겠네. 그나마 쏘는 족족 다 한 발에 죽지 않았나요? 난 앱답 쏘는 줄 알았어. 죄송합니다. 적당히 할게요. 예, 감사합니다. 예, 육백삼십팔이요.
에라이 양아스.
음, 감사합니다. 브스스 삼 킬, 벡터 이 킬. 아, 그만큼 좀 아쉬워서. 자, 이 브스스를 맞았을 때 상대방 시점을 한번 볼게요. 진짜인 줄 알았다고요? 아니에요. 전 장난이죠. 그리고 글씨체부터 다르잖아. 누가 봐도 티가 났어. 와, 이거, 이거 좀 잘 들어갔어요. 이거 솔직히 제가 머리 한 대 맞았으면 지는 게임이었거든요. 어, 이 친구는 저격이네요. 네, 방송을 보고 저격을 해가지고 따라온 친구 같거든요. 갑자기 중간에 멈추고 이제 위치를 조금 체크를 하고, 예, 지금 이제 방송 보고 이제 근처에서 제가 이렇게 또 이 파밍하고 있으니까 이쪽으로 오겠구나 해가지고 또 이렇게 있는 것 같거든요. 그리고 나서 제가 왔던 길을 그대로 이렇게 뒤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오는 거거든요. 갑자기. 음, 그렇죠. 지금 저렇게 또 이제 체크하고, 음, 아니기를 바래요. 아셨죠? 뭐 호기심이 그랬을 수도 있고 어, 아닐 수도 있어. 뭐 어떻게 하다가 또 이렇게 이동 경로나 이런 게 또 맞아 떨어져가지고 그럴 수 있는데 중간중간 뭔가 멈춰서 하는 플레이도 그렇고 좀 의심이 되는 부분이긴 해서 예. 음, 아니실 거라 믿습니다. 예, 아니실 거라 믿어요. 워낙 저격이 많다 보니까. 예. 다음 거 보죠. 어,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의심만 해봤어요. 와, 근데 이 사람 내려가지고 쏠 때 이 사람은 좀 위험했죠. 이런 사람들이 무섭다고요. 이게 지금 수류탄으로 잡아서 다행이지. 어, 내리자마자 바로 알잖아요. 정확하게. 예, 신고. 자, 일단은 한 명은 보냈고요. 그리고 하나는 이제 화염병 던져가지고 얼마나 무서웠을까? 자, 보세요. 자, 시커먼 <laughs> 캐릭터가 후라이팬 들고 뛰어옵니다. <laughs> 잡으려고. 와, 진짜 간발의 차이였다, 까비. 진짜 간발의 차이였다. 여기서 좀 은근 많이 좀 맞춰놔가지고 들어가다 자기장 맞고 죽을 것 같더라고. 자기장이 좀 뒤에 바짝 붙고 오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그냥 잡았어요. 이 자기장이 단 순간 어차피 죽을 거 아니까. 그리고 사운드 듣고 여기서 좀 위험할 뻔했죠. 여기서 와, 자전거 있어가지고 집에서 나오겠다 생각했는데 여기 바위 있더라고. 이건 벡터에서 이길 수 있었어. 그리고 상대방 시점 한번 볼게요. 이게 브스스가 이렇게 쏘면 몰라요. 진짜 몰라. 이거 상대방 봐봐요. 모르죠. 자, 죽고 이 친구 피가 없었던 상태였거든요.
아, 누가 보면 석궁 쏜 줄 알겠어. 아, 피도 안 치우고 그냥 그 상태에서 싸우려고 했었나봐. 까비. 하지만 그래도 치킨은 먹었습니다. 역시 브스스는 좋아.